자, 개념탐구 3 곱셈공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부터 출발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까지 배웠습니다. 그죠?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더 길고 이런 것들이 추가될 겁니다. 그리고 곱셈공식 변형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배워야 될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하고 보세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이거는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다. 중학교 때 배운 학생들도 있다고 얘기를 했었거든. 얘를, 그죠, 전개하는 방법이 공식이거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2ab, 2bc, <clears throat> 2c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공식은 이렇게 됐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하는 방법은 이게 항이 3개 있기 때문에 제곱을 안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두 개짜리 고치는 거지. 그러려면 치환이란 걸 해야 돼. A 플러스 B를 대문자 A로 바꿀게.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니? 대문자 A 플러스 C 전체 제곱이 되겠죠. 맞아? 그럼 얘는 대문자 A 제곱에 2 대문자 AC C 제곱 이렇게 되겠다. 여기서 있잖아. 이 대문자 A에다가 다시 A 플러스 B 제곱을 넣어주는 거고, 2의 대문자 A가 A 플러스 B의 C. 그래서 그리고 C제곱 붙여주면 되겠지. 얘를 다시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2ab죠. 2ab 플러스 B제곱에 요거를 전개했을 뿐이야. 그죠? 다음 2ac 이렇게 되겠지. 2ac 그리고 2bc, 2bc 됐어? 그리고 C제곱이다. 얘를 다시 한 줄로 적은 게 A제곱, B제곱, C제곱이고 2ab 그리고 2bc 요거를 2ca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윤환의 법칙이라고 선생님이 한 번씩은 얘기를 했을 겁니다. 우리 학원 다니는 학생들은 A, B, C가 있으면, 그죠? 전개를 하는데 그냥 막 전개하는 것보다는 규칙을 갖고 전개하자는 거지. 그래야 나중에 인수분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눈에 보입니다. A, B 이렇게 나타내고 B, C 이렇게 나타냈다면 A, C보다는 C로 나타내자 말이야. 그치? 그래서 A, B, B, C, C, A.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외워야 될 첫 번째 공식입니다. 다음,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에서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중에 a 플러스 b랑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두 개 곱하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었잖아. 그죠? 그 중에 두 번째 거 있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얘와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것을 전개하게 되면, 됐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해본 거야. 얘는 a 4제곱에 플러스 a제곱 b제곱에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b 4제곱이 됩니다. 이게 공식이야. 됐어? 어떻게 했을까요? 얘는 있잖아. 합차 공식을 쓴 거야. 자, 봐봐. a제곱 플러스 ab 아니고 b제곱을 여기 괄호 안에도 있고 여기 괄호 안에도 떨어져 있지만 있잖아. 이것을 대문자 a로 바꾼 거죠. 놔두면 식이 어떻게 하죠? 이게 대문자 a 마이너스 ab, 맞죠? 대문자 a 플러스 ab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것은 대문자 a의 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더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대문자 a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식이 되더라. 이 식을 다시 정리한 게 a 4제곱에 두 개 곱해 2 곱하면 2a제곱 b제곱 그리고 b 요거 제곱이니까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를 있잖아. 얘를 풀어준 게 이거죠. 2a제곱 b제곱에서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계산하면 이게 없어지면서 이렇게 되잖아. 됐니? 좋습니다. 자, 이게 공식 두 번째까지 추가됐고, 그리고 이제 정말 긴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정리해볼게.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를 하게 되면 이 식은 세제곱이 됩니다. 직접 이렇게 전개해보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C가 된다. 이거죠. 됐어? <clears throat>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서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외워야 될 공식 중에 가장 길고 세제곱짜리가 3개 있는 건 유일합니다. 그치? 그래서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자. 됐어? 전개해보면 된다, 이거. 자, 그렇다면 곱셈공식 변형을 한번 가볼게요. 변형. 얘들이 이제 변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우리가 배우는 게 별로 이제 3개밖에 없다. 하지만 조금 변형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거는 어떻게 변형이 될까요? 제일 위에 있었거든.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서, 맞습니까? 마이너스 2에 ab, bc, ca를 빼주면 되더라 이거야. 여기 있잖아. 전개를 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지. 그게 사라지면 저게 남겠지. 이게 변형이잖아.
아시겠죠? 오케이. 그 다음, 요거 변형이 어렵습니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얘는 어떻게 변형이 될까요? 이거는 일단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세제곱에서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야. 맞지? 얘는 공식 거꾸로 가는 과정에서 여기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곱한 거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통째로 외워줘야 돼. 어쩔 수가 없겠다. 그지? 여기까지 하고 이게 다가 아니거든. 얘는 혼자 놀라는 게 아닙니다. 논다는 소리는 좀 그렇다. 그지? 혼자 있었던 게 아니거든. 항상 마이너스 3AB가 따라갔었어. 여기다가 저 마이너스 3AB가 없었기 때문에 플러스 3AB를 해줘야겠지. 이렇게 변형이 되는구나. 되겠습니까? 아, 상당히 어렵죠. 됐어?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주어지고, 이제 A, B, B, C, C, A가 주어지고, A, B, C가 주어지면 얘를 구할 수 있겠다. 그지? 이것은 위에처럼 다시 찾을 수 있으니까. 알겠니? 자, 여기서 특히 있잖아. 이거 다룰자. 이 부분 있지. 이 부분이 다시 변형이 되거든. 따로 적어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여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결론부터 적기보다는 얘는 과정을 다시 적어볼게. 여기다가 있잖아. 2를 곱할 거야. 식에다가. 식에다 2를 곱해버리면 식이 변하지. 그래서 다시 2로 나눠버리자. 그럼 변하지 않잖아. 무슨 말이냐면 2분의 1 곱하고 2를 곱하자 말이야. 됐어? 하지만 약분시키지 말고 2를 여기 곱해버려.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죠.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건 이해되지? 오케이. 그래서 흰색으로 다시 정리해볼게. 2분의 1은 적어놓고 있지. 얘 보세요. 2a제곱이잖아. A제곱, A제곱, A제곱을 이렇게 나타낼게. 됐어? 그리고 2 마이너스 2ab지? 여기 바로 붙여. 이 적은 것들은 이렇게 지울게. 그죠? 다음 2b제곱이지. 그것을 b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 적을게. 됐어? 마이너스 2bc. 좋습니다. 다음 2c제곱을 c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ca 이렇게 된 거죠. 줄이 좀 안 맞으니까 다시 한번 적어볼게. 자, 그렇다면 얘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게 끝이네. 이게 있잖아. 요쪽에 당겨서 할게. 2분의 1 적고 여기 보면 요거 두 개가, 세 개의 항이 뭐가 되니? 완전 제곱이 되죠. A-B 전체 제곱이 된단 말이야.
다음 이거 세 개 뭡니까? B-C 전체 제곱 되는 거 보여? 아, 이거 세 개는 C-A 전체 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된 거죠. 요게 요렇게 변형이 돼. 이거 뒤에서 중요합니다. 이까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세제곱짜리 3개짜리에서 변형되는 공식 중에 하나인 일부인 이것은 이렇게까지 변형되더라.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적었죠? 앉아서 돌려서 다시 봐. 자, 개념탐구 3의 곱셈공식 두 번째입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플러스 2의 AB, B, C, C에 묶어주자. 그렇죠? 다음 2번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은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그지? 누군가를 대문자로 잡고 시간을 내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간단히 고쳤더니 이렇게 되더라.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 되더라. 다음 정말 긴 공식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는 이게 또 변형된다는 거 알아야 돼. 그죠? 이렇게 되더라. 세제곱짜리 3개 있는 거 유일하다. 유일무이. 알겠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C다. 곱셈공식의 변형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여기 위에 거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에 AB, B, C, C가 되더라. 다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마이너스 AB 여기 요 식이죠. 마이너스 AB B 플러스 BC 플러스 C에는 요렇게 된다는 거 마지막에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그죠? 이만큼 길었죠? 플러스 3ABC까지 따라갔어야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더 적을게. 보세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BC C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공식입니다. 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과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은 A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죠. 맞습니까? 세 번째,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이렇게 계속 습관적으로 한번 적어보자 말이야. 공식이란 건 딴 거 없습니다. 구구단이야. 이제 건들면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를 하면 이렇게는 A 세제곱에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 제곱. 소리 이미 딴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뭡니까? 마이너스 3abc였죠. 됐어. 자, 이 중에 이제 변형되는 공식이 뭐가 있었습니까? 변형되는 공식이 1번은 됐고 조금 어려운 것들만 다시 한번 다뤄보자. 변형되는 공식의 첫 번째, 그죠? 아, 저부터 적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 맞죠? 2ab, BC, CA 이렇게 되더라 이거죠. 됐어. 또 두 번째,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뭐? 플러스 3ABC 꼭 붙여야 돼. 마지막으로 정말 긴, 이게 제일 긴 거였고, 그죠? 여기 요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갈로에서 AB, BC, CA 이것은 2분의 1에 A-B 전체 제곱에 B-C 전체 제곱에 C-A 전체 제곱이 되더라 이거였죠. 알겠습니까? 어떻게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했다. 자, 공식 따라 쓰기 반드시 적으시고 풀고 안 풀었으면 멈추고 풀어. 이제 3-1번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바로 갑니다. 이것은 뭡니까? X, 자, 마이너스 개수 상관없다. 마이너스 Z를 C로 보면 된단 말이야. X제곱 각각을 제곱해 Y제곱 플러스 Z제곱이야. 마이너스 아니죠. 다음 어떻게 하더라? 두 개씩 곱하면서 2를 곱한다. 2xy제, 2xy. 양수 양수니까. 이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yz지. 2yz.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zx입니다. 마이너스 2zx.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음 2번은 어떻게 합니까? 2번은 이것은 제일 긴 거죠. 그죠? 형태 맞는지 보자. 제곱을 했고 제곱을 했고 제곱을 했잖아. 그 다음 두 개씩 곱하면서 마이너스 붙인 게 이식 맞네. 그렇다면 어떻게? 세제곱을 하죠. 세제곱에 바로 가는 거다. 이제 얘를 세제곱하는 거다. 그러면 마이너스 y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y 세제곱이죠. 마이너스의 홀수 제곱은 마이너스가 살아남잖아. 맞지? 맞네. 그리고 이거 세제곱 8z 세제곱까지 하고, 그 다음 뭐였니? 마이너스 3에 x랑 y 아니다. 마이너스 y랑 그리고 2z를 곱한 게 답이다 말이야. 한 번 더 정리를 해줘야겠네. 맞죠? x 세제곱에 마이너스 y 세제곱에 8z 세제곱에 요거 요거 곱하면 플러스 되는 거 보이고, 계수는 3과 2 있으니까 6 그리고 x, y, z 이렇게 되겠다는 거지. 알겠습니까? 다음 3번. 자, 4x제곱 플러스 6xy 플러스 9y제곱에 4x제곱 마이너스 6xy 플러스 9y제곱은 이게 그 형태죠. 어떻게? 각각 제곱하는 거야. 얘를 제곱, 제곱, 자, 이거 제곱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제곱, 제곱, 제곱 해버리면 돼. 이제 이 식은 얘를 쏘리, 이거 플러스인데, 이런 실수가. 그죠? 잘못했다. 이 각각을 그냥 제곱해서 올리면 됩니다. A 제곱하면 4제곱, 제곱, 제곱, 그죠? 이렇게. 그래서 4번은 이거 제곱을 한다. 16x 4제곱. 다음 이거 제곱한단 말이야. 그게 a제곱, b제곱이야. 6, 6, 36, x제곱, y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하면 9, 9, 81, y 4제곱이더라. 됐지? 이렇게. 자, 변형 문제들 3-2번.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5고, 그죠? 이게 5고, A, B, B, C, C, A가 4일 때 쟤를 구하여라. 변형 중에 이 단원에서는, 이 개념 탐구에서는 가장 쉬운 문제죠. 바로 들어가면 A제곱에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 BC CA가 되더라 이거죠. 맞습니까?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뭐라고? 5단 말이야. 5를 제곱하면 25지. 이렇게. 요거는 4잖아. 4 바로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4, 2, 8. 아, 답은 17이구나. 다음. 이제 3-3번입니다. 자, 샘플이 보면 여기 우산 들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죠? 비바람이 몰아쳐도 샘플이 익히고 하면, 그죠? 좋은 성적을 얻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이고, 이 문제 어렵다. A, B, B, C, C가 마이너스 1이고, A, B, C가 마이너스 1일 때. 그죠? 일단 1번은 앞에서 했던 문제다. 그치? 1번 바로 해결하자. A제곱, 아, 위에서 해결해버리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뭐 2AB BC CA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이고 1의 제곱은 1이다. AB, B, C, C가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1은 플러스 2가 되죠. 답은 3이다.
다음 2번입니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어떻게 변형되더라? 정말 긴 거 저기 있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세제곱 아니다, 그제? 이거랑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곱한 뒤에 중괄호 써야겠네. 뭘? AB, B, C, CA를 괄호에서 빼주고, 맞죠? 그리고 3ABC 까먹으면 안 된다. 붙여놔야 저게 변형이 됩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뭐냐 이거죠? 얘는 1이다. 1 곱하기. 이게 방금 우리가 구한 3이었잖아. 그죠? 3 빼기. 이게 주어져 있네. 마이너스 1이었고. 그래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되죠? 그리고 더하기 플러스 3 곱하기 ABC가 마이너스 2다 말이야. 이게 4잖아. 4. 그리고 이거 빼면 마이너스 3이더라. 답은 1 되네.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3번에 2번의 답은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곱셈공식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공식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딴 거 없습니다. 무조건 외워야 돼요. 공식을 외우는 자세는 그냥 툭 치면 나와야 됩니다. 99, 81 이렇듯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뭐냐? 그냥 튀어나와야 된다. 이제 생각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도록 무난히 노력을 해야겠죠. 예. 자, 레벨 1, 2, 3 풀고 다음 단원 넘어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